안녕하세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최대 격전지 중 하나로 꼽혔던 평택시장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정장선 후보가 국민의힘 최호 후보를 꺾고 최종 승리했습니다. 본격적인 선거전이 시작되면서 당시 민주당 정장선 후보는 현직 프리미엄을, 국민의힘 최호 후보는 여당 프리미엄을 전면에 내세웠는데요. 결과적으로는 현직 프리미엄이 지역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현직 시장으로서 유권자들에게 이름이 어느 정도 알려진 정 후보가 유리한 고지를 점한 상태에서 선거가 치러졌으니 현직 프리미엄은 무시할 수 없는 요소로 작용했을 것이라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정장선 후보는 지난 4월 30일 김기성 전 평택복지재단 이사장과의 경선에서 압승하면서 더불어민주당 평택시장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최호 후보는 5월 2일 국민의힘 경기도당과 최고회의 의결을 거쳐 평택시장 후보로 단수 공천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평택시장 선거가 양자대결 구도로 압축됐는데요. 비교적 일찍 후보 공천을 마친 민주당이 착실히 선거전을 준비해온 데 반해 국민의힘은 공천이 늦어지면서 공천 후유증으로 당내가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출발하면서 시작부터 삐걱될 조짐을 보였습니다. 결국 단기전인 선거전에서 선거운동의 지휘와 조직의 통솔에 있어 난맥상을 드러낸 국민의힘이 고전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론조사 결과 공표 금지 기간 이전까지 진행된 수차례의 여론조사에서 두 후보는 엎치락뒤치락하는 초박빙 승부를 이어가면서 선거 당일까지도 판세를 예측하기 힘들었는데 선거일에 임박해서까지 별다른 변수 요인이 없었음에도 득표율에서 큰 차이를 보인 것은 선거운동의 성패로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 새롭게 확인된 사실은 평택 지역 유권자들의 표심이 정당 지지율에 편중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평택시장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정장선 후보는 10만 7,159표를 득표하며 9만 8,566표에 그친 최호 후보를 8,593표 표차로 여유있게 따돌렸는데요. 함께 치러진 경기도지사 선거에서는 국민의힘 김은혜 후보가 10만 4,256표를 득표해 9만 6,908표를 얻은 김동연 후보를 7,348표 차라는 큰 격차로 눌렀습니다. 평택 지역 유권자들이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를, 평택시장 선거에서는 민주당 후보를 교차 선택한 셈인데요. 공교롭게도 비슷한 표차로 승부가 엇갈렸다는 점도 특별해 보입니다.
지난 3월 9일 치러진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는 평택시민의 49.4%는 이재명 후보를 선택했고 그에 조금 못 미치는 46.6%의 평택시민이 윤석열 후보를 지지했었죠. 두 후보 간의 지지율 격차는 득표율 기준 2.8%, 9,402표 차이였습니다. 특히 지난 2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표 결과에 따르면 정장선 시장은 평택시 내 총 25개 행정동 중 1개의 경합지역에서 승부를 가리지 못한 것을 제외하고 11개 동에서 최호 후보에 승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최호 후보는 13개 동에서 승리했지만 전체 득표수에서 밀려 당선에 실패했습니다. 전체 득표수는 더불어민주당 정장선 후보 10만 7,159표, 국민의힘 최호 후보 9만 8,566표로 양자 간 득표수 격차는 8,593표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유권자들의 지역 간 지지 성향이 확연한 차이를 보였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데요. 정장선 평택시장 당선인은 안중읍, 포승읍, 청북읍을 중심으로 한 서부권역과 비전 1, 2동, 동삭동, 용이동 등 남부권역에서 확고한 지지세를 확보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반면 서탄면, 진위면, 서정동, 신장동 등 북부권역과 오성면, 현덕면 등 일부 지역에서는 최호 후보가 지지세를 확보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두고 각종 개발 이슈가 집중된 남부와 서부 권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외받았다는 인식이 강했던 북부 권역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의 반감이 투표 결과에 고스란히 반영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경기도의원 선거 결과 평택시 지역구에서 민주당이 2석을, 국민의힘이 4석을 확보했습니다. 경기 평택시 제1선거구 시도의회 의원 선거에서 54.4%를 득표한 국민의힘 김상곤 후보가 45.59%를 득표한 양경석 후보를 꺾고 당선됐습니다. 제2선거구에서는 51.25%를 득표한 민주당 김재균 후보가 48.74%를 득표한 정우화 후보에 선승하며 경기도의회 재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제3선거구에서는 46.84%를 득표한 이정만 후보를 누르고 53.15%를 득표한 민주당 서현옥 후보가 역시 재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제4선거구는 48.92%를 득표한 국민의힘 윤성근 후보가 김수우, 유지훈 후보를 꺾고 도의회 입성에 성공했으며 제5선거구에서는 이학수 후보가 50.62%의 득표율을 기록해 49.37%를 득표한 이종환 후보에 불과 1.25%포인트 차이로 승리했습니다. 제6선거구에서는 국민의힘 김근용 후보가 58.07%를 득표해 41.92%를 득표한 데 그친 김인환 후보를 여유 있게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개정된 자치구 시군의회 의원 선거구 및 의원 정수 현황에 따르면 평택시는 2인 선거구 5곳, 3인 선거구 2곳으로 총 7개 선거구에서 16명의 지역구 의원을 선출하게 되며 2명의 비례대표를 선출하게 됩니다. 그렇게 총 18명의 시의원이 이번 평택시의원 선거에 선출됐는데요. 비례대표를 포함해 더불어민주당이 10석을, 국민의힘이 8석을 가져갔습니다. 결과만을 놓고 보면 더불어민주당의 압승입니다. 제8대 평택시의회 현역 의원 중 시의회에 재입성한 의원은 총 7명입니다. 지방선거가 마무리됐지만 지방선거가 거대 정당, 양대 정당의 잔치에 지나지 않았다는 비판이 일고 있는 점은 뼈아픈 대목입니다. 지방 빠진 지방선거였다면서 지방선거 무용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건데요. 지역 발전과 지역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한 공약은 온데간데 없고 국정 안정론과 정부 견제론에 빠져 후보자의 자질 검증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채 깜깜이 지방선거가 치러지다 보니 시민들의 시각도 부정적으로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의 일꾼을 뽑는 지방선거, 이름과 정당을 보고 뽑으셨나요? 정책과 공약을 보고 뽑으셨나요? 선택이 옳았는지 4년 후에 판가름이 나겠죠? 지금까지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